오늘은 이천이십삼 년도 고이 삼월 모의고사에서 선택한 직선의 방정식 문제입니다. 먼저 좌표평면에 A 영, 일이 있고 B 영, 사가 있고 C는 루트 이, P인데 P는 뭐 어디에 위치한지 잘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D도 있는데 D도 삼 루트 이고 Y좌표는 이 위를 어디 왔다 갔다 하는 한 점일 겁니다. 자, 이럴 때 P와 Q의 좌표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음. 먼저 씨디의 기울기가 음수라고 했습니다. 기울기는 엑스 투 빼기 엑스 원분의 와이 투 빼기 와이 원. 이게 음수의 값이 나오게 됩니다. 그렇다는 것은 큐 마이너스 피가 음수라는 얘기입니다. 두 번째는 에이피와 에이비의 길이 삼과 씨디의 길이가 같습니다. 아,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엑스 투 빼기, 초록색으로 적어볼까요? 엑스 투 빼기 엑스 원의 제곱 더하기 와이 투 빼기 와이 원의 제곱입니다. 이 거리가 삼입니다. 그러면 루트 팔 더하기 큐 마이너스 피의 제곱이 삼이고 양변을 제곱해주면 팔 플러스 큐 마이너스 피의 제곱이 구가 됩니다. 양변 제곱.
큐 마이너스 p의 제곱은 일이 되고 큐 마이너스 p는 일과 마이너스 일 둘 중에 하나 있는데 큐 마이너스 p가 영보다 작다고 했기 때문에 큐 마이너스 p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에이디와 비씨가 평행하다. 에이디와 비씨가 이렇게 평행하다고 했습니다. 그렇다는 것은 에이디의 기울기 비씨의 기울기가 같다는 뜻입니다. 그럼 에이디의 기울기는 이렇게 될 거고 비씨의 기울기는 이렇게 될 겁니다. 그럼 여기서 Q 대신에 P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 보도록 합니다. 그럼 P 마이너스 이, 삼 루트 이는 루트 이 곱하기 P 마이너스 사와 같다. 자, 뭐 x자로 바로 곱할 수 있는 친구들은 바로 x자로 곱하고, 좀 잘 안되는 친구들을 위해서 양변에 삼 루트 이로 곱하도록 합니다. 그러면 p 마이너스 이는 삼 곱하기 p 마이너스 사, p 마이너스 이는 삼 피 마이너스 십이, 이 피는 십이 되기 때문에 p는 오가 나오고 피 오를 대입하면 q는 사가 됩니다. P 더하기 q는 구가 됩니다.